도시 전체가 멈췄습니다. 그것도 단 1초 만에. 그리고 그걸 살린 건 한국이었습니다. 2024년 11월 태국 방콕. 전력이 사라지고 교통 신호가 멈추며 병원의 생명유지 장비까지 꺼졌습니다. 도시는 단 한순간에 암흑에 휩싸였고 누구도 그 원인을 정확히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해킹인가? 사이버 테러? 전쟁의 시작인가? 그러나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혼란의 원인이 바로 중국산 스마트시티 플랫폼의 치명적인 오류였다는 사실을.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멈춰버린 도시를 조용히 단 72시간 만에 다시 움직이게 만든 나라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외교적 입장도 보도자료도 없었습니다. 단지 하나의 메일, 그리고 완벽한 기술만이 존재했을 뿐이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전 세계가 지금 조용한 실력자, 한국을 다시 보기 시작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조용한 기적의 이야기. 그날 새벽, 방콕에서 벌어졌던 디지털 재난과 그 혼돈 속에서 빛났던 K기술의 진심을 하나의 사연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잠깐, 1초만 투자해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방콕에 거주 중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뿌라윗 찬차이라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년 전 제 인생을 통째로 흔들어 놓은 그 사건을 용기를 내어 이렇게 글로 적어봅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지나가는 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2024년 11월 18일 새벽 3시 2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갑자기 제 스마트폰에서 알 수 없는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했고, 동시에 집 안의 전등이 깜빡이며 꺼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정전이라 생각했지만 불길한 예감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아파트 창문을 열고 내려다보니 온 도시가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거리의 가로등은 물론 차량 신호등도 꺼진 상태였고 멀리 보이던 병원 응급실의 붉은 사이렌조차 꺼져 있었습니다. 방콕이라는 대도시가 단 한순간에 암흑 속으로 빨려 들어가 버린 것이었죠. 저는 즉시 제 사무실 서버에 원격 접속을 시도했지만 모든 네트워크가 차단된 상태였습니다. 인터넷, 통신망, 심지어는 내부 보안 시스템조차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당시 제가 일하고 있던 곳은 태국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의 하청 개발팀이었고 저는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 일부를 유지보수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시스템 전체가 먹통이 되자 제 머릿속은 텅 빈 듯 어지러웠습니다. 사무실로 뛰어갔고 같은 팀의 선임 엔지니어인 삑과 함께 콘솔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곧 충격적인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전력 제어 시스템, 교통 신호망, 응급 병원망까지 포함된 모든 통합 플랫폼이 중국산 스마트시티 솔루션에 의해 통합되어 있었고 그 시스템이 동시에 무너진 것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 시스템의 핵심 알고리즘에 루트 접근 제한이 걸려 있었고 백업 서버가 태국 내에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도시 전역이 실시간으로 중국 본토 서버와 통신해야만 유지될 수 있는 구조였다는 사실을 저희는 그날 처음 알게 되었어요. 모든 상황이 너무 빠르게 무너졌습니다. SNS와 인터넷은 정지되었고 방송국 송출도 중단되었습니다. 도시는 공포와 혼란 속에 빠져들었고 시민들은 사이버 테러인가, 전쟁이 난 건가 라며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날 새벽 정부는 긴급 국가재난대응팀과 디지털부 장관, 내무부, 국방부까지 소집된 초유의 긴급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회의의 기술 자문으로 호출받게 되었습니다. 한낱 하청 엔지니어였던 제가 국가 재난 상황의 기술 자문으로 불려가는 건 말 그대로 영화 같은 순간이었죠. 회의실에 들어서자 모두가 심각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장관 한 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뿌라위 씨, 혹시 예전에 한국 기업과 시범 구축하던 백업 시스템, 지금도 작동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 질문은 2년 전 제가 반쯤 강제로 묻어둔 기억을 다시 꺼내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2년 전 제가 신입 엔지니어로 입사한 직후였어요. 당시 저희 팀은 중국의 대형 기업과 태국 최초의 스마트 시티 시범 시스템을 공동 구축하고 있었고, 저는 회의석상에서 한국과의 기술 협업을 제안했던 인물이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종시를 비롯한 자체 스마트 시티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었고, K코어 시큐리티, 알랩, 이스트소프트 등 세계적 보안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들과 협력하면 보다 안정적인 구조를 만들 수 있다고 주장했었죠. 하지만 그 제안은 곧바로 묵살되었습니다. 중국이 더 빠르고 싸고 규모가 크다는 이유였고 위에서 정해진 결정을 바꿀 수는 없었어요. 그 결과 한국과의 협업은 아주 짧은 테스트 이후 종료되었고 시스템은 전부 중국 플랫폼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만든 시범 백업 시스템 일부는 한국 서버의 테스트용으로 업로드되어 있었고 그 중 일부는 아직까지 삭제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 사실을 정부 회의석상에서 말했을 때 모두가 조용해졌습니다. 그럼 한국 측과 다시 접촉할 수 있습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오전 4시 10분, 저는 제 손으로 직접 K코어 시큐리티 본사에 긴급 메일을 보냈습니다. 제목은 단 하나였습니다. 긴급 방콕 시스템 종료 한국 백업 요청. 그 메일이 방콕과 한국을 잇는 한 줄기 희망의 시작이 될 줄은 그땐 몰랐습니다. 한 젊은 기술자의 잊혀진 제안이 온 도시를 멈춘 대혼란의 열쇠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아무것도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2024년 11월 18일 새벽 4시 10분, 저는 서울에 위치한 한국 사이버보안 기업 K코어 시큐리티의 긴급 대응 이메일 주소로 모든 상황을 담은 메일을 보냈습니다. 정확한 기술 사양, 백업 구조에 남아있을 가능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것은 공식적인 외교 요청이 아닙니다. 도움 요청입니다. 방콕은 어둠 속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 답장이 올 것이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테스트용으로 공동 작업을 했었다 해도 한국 측에겐 이건 이미 끝난 계약, 지나간 프로젝트일 뿐이니까요. 게다가 태국 정부는 공식 루트로 움직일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었고 외교적으로도 중국과의 관계가 걸려 있어 함부로 나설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5시 38분, 딱 88분 만에 한국에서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K코어 시큐리티 글로벌 전략실장이었고 메일 첫 줄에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우리는 방콕 시민의 안전과 디지털 인프라 복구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정치적 판단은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그 아래엔 기술 문서, 백업 데이터 해독 매뉴얼, 키 기반 알고리즘 접근 권한에 대한 임시 인증서, 그리고 하나의 간단한 메시지가 함께 첨부돼 있었습니다. 조용히, 빠르게 복구하십시오. 우리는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울고 싶을 정도로 안도했습니다. 단순히 기술 문서를 받은 것이 아니라 믿음을 전달받은 것 같았거든요. 그들은 아무 조건도 묻지 않았고 상호 비난도 하지 않았습니다. 태국의 실패를 탓하지도 중국의 시스템에 대한 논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시민을 먼저 생각하라는 철저히 실용적인 태도 그 자체가 너무도 인상 깊었습니다. 정부 기술지원본부와 함께 해당 문서를 기반으로 시스템 분석을 시작했고 한국에서 제공받은 해독 알고리즘을 통해 백업 접속을 시도했습니다. 처음엔 고작 몇 퍼센트의 데이터만 복원되는 듯 보였지만 점차 시스템의 틀이 재조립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날 오전 10시 서울에서 두 번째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K코어 시큐리티와 알랩, 이스트소프트까지 포함된 K사이버보안 연합팀의 공동 서명이 담긴 문서였어요. 그 내용은 더 구체적이었습니다. 실시간 원격 백업 접근을 위한 보안 터널 개설 제안, 분산 전력 제어 시스템의 단기 복원 시나리오, 의료 전산망 우선 복구 전략 제안서, 그리고 제게 직접 보내온 개인 메시지. 뿌라위 씨, 2년 전 테스트 당시 로그에서 당신의 흔적을 찾았습니다. 시스템의 틀은 당신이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제 함께 복구해봅시다. 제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2년 전 누구도 관심 가지지 않던 작은 테스트, 그때 남긴 로그 하나가 지금 이 도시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단서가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시민들은 여전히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식료품점은 현금 결제가 불가능했고 ATM은 작동을 멈췄으며 병원에서는 수기로 환자 명단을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48시간이 지나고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방콕 중심부의 교통 신호 시스템이 부분 복원되었고 응급실 네트워크가 일부 재가동, 생명 유지 장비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으며 SNS에선 일부 유저가 LTE 회복을 알리며 신호가 돌아왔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복구의 핵심에는 바로 한국의 복원 코드가 있었습니다. SNS에는 #KoreaSaved라는 해시태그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중국만 믿었지?
우릴 구한 건 조용한 기술자들이었다. 한국 기술이 조용히 모든 걸 다 시켰다. 심지어 외신 기자들도 반응하기 시작했고 CNN 아시아 지국에선 저희 복구 시도를 시민 기반 긴급 기술 네트워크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한국은 단 한마디의 정치적 코멘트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조건도 붙이지 않았고 어떤 보도자료도 내지 않았습니다. 단지 기술적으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이라는 입장만을 유지했죠. 그 침묵 속의 자신감, 그리고 정확성과 실용성, 그것이 저를, 그리고 저희 태국 시민들을 진심으로 감동시켰습니다. 72시간이 지나던 시점, 방콕은 거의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정부 시스템은 정상 작동을 시작했고, 의료망, 교통망, 통신망까지 대부분 복원되었습니다. 방콕 시민들이 박수를 보내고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K코어 시큐리티에 감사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기술은 국가 브랜드나 스펙이 아니라 결과로 평가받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그리고 그 결과를 조용히 묵묵히 만들어낸 나라가 한국이라는 것을요. 시스템 복구가 시작되고 48시간쯤이 지나자 방콕 도심은 조금씩 숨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교통신호가 순차적으로 재점등되었고 일부 병원의 응급 네트워크가 회복되며 환자 관리 체계도 서서히 정상화되기 시작했어요. 저와 제 동료들은 거의 잠을 자지 못한 상태였지만 복구되는 화면을 바라보며 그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흐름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복구 상황을 전하던 한 국영 방송 뉴스에서 정부의 고위 관계자가 출연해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답하더군요. 이번 사태는 특정 외국 기술에 대한 과도한 의존이 원인이었고 다행히도 우리 자체 기술력과 엔지니어들의 노력으로 상당 부분 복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우리 자체 기술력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복구 알고리즘은 한국의 백업 시스템에서 전송된 코드에 기반하고 있었고 분산 전력 시스템을 재구성하기 위해 사용하는 매뉴얼조차 K코어 시큐리티에서 직접 제공한 문서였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뜨겁게 끓어오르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분노이자 부끄러움이었어요. 제가 진심을 다해 요청하고 한국 기술진이 조건 없이 도와준 그 수고가, 그 정직한 땀이 이런 식으로 지워진다는 것이 도저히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결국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당일 저녁 내무부 장관실에 정식 공문을 제출했습니다. 제목은 한국 측 복구 기여 내역 공식 기록 요청. 본문에는 이 프로젝트가 한국과의 시범 개발 당시 어떻게 구성되었고 백업 시스템이 어떤 방식으로 작동했으며 이번 복구 과정에서 K코어 시큐리티, 알랩, 이스트소프트 등에서 어떤 도움을 주었는지를 구체적으로 기술했습니다. 공문을 제출한 직후 저는 곧장 회사로 돌아와 한국 측 기술팀에 다시 메일을 보냈습니다. 이메일을 보내면서 손이 떨렸습니다. 제 안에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여 있었어요. 감사와 죄송함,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무력감까지. 메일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여러분이 보여주신 기술과 헌신에 대해 이 나라가 아직 공식적으로 인정을 못하고 있는 현실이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리고 제 팀은 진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가 단순한 시스템 복구가 아니라 기술이 사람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날 새벽, 서울에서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수신인은 K코어 시큐리티 기술이사였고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뿌라위 씨, 저희는 명예를 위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기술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여야 하며 평가란 결국 시간이 지나면 따라오는 법입니다. 지금 할 일은 사람들을 다시 안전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글을 읽고 저는 참을 수 없이 울고 말았습니다. 단지 기술만 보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철학을 보낸 것이고 신념을 보낸 것이며 사람이 먼저라는 메시지를 담아 보낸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욱 전면에서 복구 작업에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방콕 시내 중심부의 한 종합병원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정전 사태 이후 병원은 비상 전력으로만 간신히 유지되고 있었고 전자의료 장비는 대부분 중단되거나 수동 조작으로 대체되고 있었습니다. 의료진들은 48시간 이상 교대 없이 버티고 있었고 전산망은 다운된 상태였습니다. 저희 팀은 한국 측에서 제공받은 의료 전산 복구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해당 병원의 서버를 재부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줄 한 줄 코드와 접근 경로를 확인하면서 그 누구도 소리 높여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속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니터에 시스템 연결이라는 문장이 떴고 다시 전원이 들어온 생명유지 장비가 신생아의 심장박동을 안정적으로 잡아냈을 때 그 순간 저는 세상의 어떤 기술보다 이게 진짜 사람을 위한 기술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간호사 한 분이 울먹이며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아이들은 한국 덕분에 다시 숨을 쉬고 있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말하지 않았지만 모든 걸 다 해줬어요. 이후 며칠 동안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점점 자발적인 시민들의 움직임이 생겨났습니다. 감사 메시지, 복구 현장 기록, 한국 기업을 태그한 짧은 영상들. 어떤 이는 A4용지에 이렇게 적은 글귀를 병원 벽에 붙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를 구한 것은 브랜드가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용한 기술자들이여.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한 대학생 커뮤니티에서 시작된 #CoreSaviors 캠페인이었습니다. 단순한 해시태그였지만 어느새 그것은 태국 시민들이 전한 디지털 감사 편지가 되었고 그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진심은 그렇게 퍼져나갔습니다. 며칠 뒤 저는 뜻밖의 뉴스 하나를 접하게 됩니다. 유엔 디지털 안전국에서 파견된 전문가 에밀리 콜먼 박사가 태국 정부와 기자회견을 가진 자리에서 준비되지 않은 듯한 순간에 말을 멈추더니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여러모로 우리 모두에게 경고였습니다. 중국은 크고 요란했지만 한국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고 결과로 증명했습니다. 그 조용한 기술이 이 도시를 다시 숨쉬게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누군가는 결국 진실을 알아보고 또 그것을 공식적인 자리에서 말할 수 있는 용기를 내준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서울로 다시 메일을 보냈습니다. 이메일 제목은 이렇게 썼습니다. 당신들이 옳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저는 당신들의 기술, 당신들의 조용한 사명감, 그리고 끝까지 묵묵히 도와준 그 진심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이 도시는 지금도 숨을 쉽니다. 그 숨은 당신들이 되살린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단순한 코드 작성자가 아닌 기술이 진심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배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제자리에서 조용히 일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그리고 언젠가 저도 누군가를 조용히 구할 수 있도록 말이죠. 시스템이 완전히 복구된 지 일주일이 지난 어느 아침이었습니다. 방콕 시내는 다시 활기를 되찾았고 시민들은 어제의 공포가 마치 오래된 악몽이었던 것처럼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길거리엔 음식 냄새가 풍기고 카페 앞에는 줄이 길게 늘어섰으며 공원에서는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며 뛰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풍경을 바라보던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깊은 울림이 남아 있었습니다. 도시가 다시 숨을 쉬게 된 이유를 정말로 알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그 모든 복구의 뒤편에서 묵묵히 일했던 사람들의 존재가 과연 세상에 제대로 알려졌을까 하는 의문이 자꾸만 맴돌았습니다. 정부는 상황을 수습한 직후 긴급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그 자리에선 복구 과정 전반에 대해 설명이 이루어졌고 몇몇 관계자들이 격려를 받았지만 한국이라는 단어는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박수를 쳤고 언론은 태국의 기술 자립 가능성을 조명했지만 저는 그 자리에 서 있으면서 어딘가 허전한 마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는 그날 발표된 그 몇 분짜리 발표문 속에 없었으니까요. 며칠 뒤 저는 서울에서 한 통의 메일을 받았습니다. 보낸 이는 K코어 시큐리티의 김우진 이사님이었고 메일 제목은 짧았습니다. 잘 지내시나요? 그 안에는 어떤 기술 문서도 백업 안내도 없었습니다. 단지 짧은 인사와 함께 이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복구는 잘 마무리되었다니 다행입니다. 우리는 조용히 퇴장했지만 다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기술은 흔적을 남기지 않아도 마음은 남기니까요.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메일을 주고받으며 복구 코드를 짜고 데이터베이스를 뒤지고 고장난 시스템을 다시 일으켜 세웠는지 생각이 났습니다. 그들은 마치 그 모든 일이 당연했던 것처럼 단 한 번도 인정받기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하게 도와주고 조용하게 물러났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그런 나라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즈음 태국 총리가 드디어 공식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는 기술이 국적이나 이미지로 판단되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진짜 기술은 위기 속에서 드러나며 시민을 먼저 생각하는 기술이야말로 강한 기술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비로소 조용한 기술자들이 조용히 이룬 기적이 공식적으로 국가의 이름으로 인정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시끄럽고 정치가 아무리 복잡해도 진심은 결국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는다는 것. 그리고 기술은 사람을 살릴 때 가장 빛난다는 것을요. 그 이후 태국은 한국과 스마트시티 공동개발 MOU를 체결했고 전력 시스템, 의료 정보 플랫폼까지 연계한 중장기 협력 체계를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이 뉴스는 동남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의 고위 관료들이 한국을 방문하겠다고 발표했고 세계 주요 언론들도 한국의 조용한 기술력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보여주려 했고 한국은 보여주지 않았다. 그러나 결과는 모두가 보게 되었다. 그런 평가가 언론과 시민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왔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서 저는 또 하나의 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기술은 결국 기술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 그 안에는 사람의 철학, 책임감, 그리고 이타심이 깃들어야만 진짜 기술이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건이 끝난 뒤 저는 제 업무에 복귀했지만 예전과는 전혀 다른 마음가짐이 생겼습니다. 이제는 시스템을 설계할 때마다 만약 이 기술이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순간이 온다면 나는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는 질문을 먼저 던지게 됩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만들어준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한국의 기술자들이었습니다. 한 달 후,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 방문은 공식적인 것도 출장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감사하다는 말을 직접 전하고 싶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날, 저는 광화문 광장에 서 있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그러나 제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준 그 나라의 중심에서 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여러분이 보여준 기술은 단지 데이터를 복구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믿음을 복원한 것이었습니다. 조용하지만 확실했던 그 도움을 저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저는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누군가에게 그런 기술자가 되겠다고요. 기술은 경계가 없지만 그 안에 담긴 철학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한국은 이번 사태를 통해 국경을 넘어선 책임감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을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진하게 체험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떠난 자리에 남은 것은 서버 로그도 코드도 아니었습니다. 그건 믿음과 기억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합니다. 기술은 흔적을 남기지 않아도 진심은 언제나 기억된다는 것을요. 그리고 조용한 실력자, 그것이야말로 이 시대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기술인의 모습이라는 거요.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위기의 순간, 조용히 세상을 움직인 K기술의 힘. 단 한마디의 홍보도 없이 결과로 말한 대한민국의 기술력에 대해 여러분은 자부심을 느끼셨나요? 이야기 속 한국의 모습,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기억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댓글로 당신이 생각하는 진짜 K기술의 가치를 함께 나눠주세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감동적인 국뽕 스토리, 조용하지만 강한 대한민국의 이야기들을 만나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